자, 오늘도 스피또, 자, 이천사십구 회 디자인이 변경됐어요. 와, 이 빨간 거, 빨간색이네. 깔쌈하네. 이 깔쌈합니다. 예. 이번에 디자인 되게 잘했네요. 예쁘게. 자, 그러면 한번 긁어봐야죠. 현재 출고율이 십일 퍼센트에 일 등이 여섯 개 남아있거든요. 아직 출고율이 얼마 안 됐으니까 당첨 파티가 열리겠죠. 자, 그러니까 하나씩 긁어보겠습니다.
이 뭔 개소리야!
오늘은 좀 분위기를 바꿔봤어요. 밥상에서 한번 긁어보겠습니다. 먹고 사는 문제니까. 밥상에서 긁으면 혹시나 뭐 내한테 이십억 줄란가. 자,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빨리빨리 가겠습니다. 자, 스타트. 와, 또 디자인도 예쁘다. 뭐, 세븐도 있고 트리플 세븐이라나, 뭐라노? 쓰리 세븐이라. 아, 또 디자인 예쁘네요. 아, 이번에 디자인팀, 어, 디자인 너무 잘했어. 아, 아쉽지만 초반부터 꽝. 세트니까 혹시 연달아 꽝인가? 어, 디자인 예쁘다. 어, <laughs> 하나 구매시 세트라 하니까 <laughs> 꽝이면 연달아 꽝인가 보다. 꽝. 항상 이야기하지만, 아, 이천 원짜리는 재미가 없어요. 아, 너무 안 걸려. 근데 한번 놀라나. 와, 딱. 어? 이, 이천 원이겠지? 여기 나왔네요. 자, 처음 스타트 하나 나왔습니다. 이천 원. 아싸, 이천 원. 나있다. 기분 좋습니다. 이천 원, 이천 원이라도 기분 좋거든. 꽝보다 낫거든. 어, 그 디자인이 예쁘네요. 이거 한 십만 원치 사갖고 긁어봐야겠다. 음, 예쁘네. 구독자 곧 오백만, 오백 명이 되면 이거 한번 긁어봐야겠네. 십만 원치 사고. 꽝. 디자인이 예쁜데 예쁜 거랑 별개로 <laughs> 존나게 안 걸리네. 음. 앞에 깡 연달아 깡인가? 진짜인가? 앞에 깡이니까 연달아 깡인가 보네. 세트는 세트인갑다. 분위기가. 스무 장밖에 없는데, 와, 그래도 회수율이 좀 좋아야 되는데 회수율이 안 나오네. 큰일 났네. 아따, 회수율이 안 나오네. 어느 시청자분이 제 손 보고 진짜 복 없는 손이래요. 근데 제가 또 인정합니다. 진짜 복 안 들어오게 손 생긴 손이야. 그치만 한번 깨봐야지. 루틴을. 복은 안 들어오지만 이십억은 들어오겠지 뭐.
어, 이 새끼한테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안 터지네. 꽝. 출고율이 얼마 안 돼서 당첨 파티만 될 줄 알았더만 꽝 파티도 많네. 어? 아싸, 효자 나왔네. 효자. 바로 나오면 효자지. 이천 원. 이천 원, 효자, 효자, 효자.
세트 구매 시 연달아 당첨이라 했는데, 저 아까 이천 원 걸렸으면 이것도 이천 원 걸려야 되는 거 아이가? 이런 사기꾼 복권위원회. 와, 벌써 돗대다. 이 회수율 실화가. 와, 참. 마지막 돗대는 걸리라, 제발. 아, 진짜 안 나오네. 그래도 <laughs> 이만 원 중에 사천 원 건졌어요. 이만 원 중에 사천 원이면 몇 프로고 회수율이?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네. 와, 씨, 회수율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. 그래도 제가 이렇게 꽝 좀 걸려놨으니 여러분은 <laughs> 당첨 많이 되시길 바랍니다. 예, 여러분이라도 당첨되는 모습 저는 보고 싶습니다. 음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. 자, 출근을 위해서 빠잉!